서로의 시간 속에 끝없이 피어나는 하나의 꽃. 엄마 품에 안겨 세상을 처음 배웠다. 따뜻한 손끝, 조용한 숨결. 그 안에서 나는 처음으로 웃었다. 시간이 흘러 나는 자라며 멀어지고 가끔은 부딪히고 가끔은 울기도 했다. 엄마는 왜 내 마음을 몰라? 그렇게 말하던 나였지만 돌아보면 언제나 그 자리에 엄마가 있었다. 이제는 내가 엄마의 손을 잡아준다. 작던 손이 자라 이젠 엄마를 감싸 안는다. 사랑은 그렇게 세월을 돌아 다시 품으로 돌아온다. 네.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는 바쁘시게 보내겠지만 어머니에게 한 통의 안부 전화나 아니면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를 전하는 그런 행복한 한 주를 보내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그대.